안녕하세요. 이도훈티비입니다.
전기차로 장거리 주행을 할 때 누구나 궁금해하는 게 있죠.
충전비가 얼마야? 얼마나 드는 거야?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궁금하시죠? 경기도 부천에서 통영까지 갔다왔다 왕복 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을 하며 전기차 충전 비용을 공개합니다. 결론, 충전 비용은 약 사만 삼천칠백삼십삼 원이었습니다. 십 킬로미터당 약 오백십사 원꼴인데요. 휘발유 이천 원 시대 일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주행하는 하이브리드 차량과 비교하면 전기차 이천 원 충전하면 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계산입니다. 전기차 비용이 오십 퍼센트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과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출발 시 주행거리 사백팔십사 킬로미터 갈 수 있는 구십팔 퍼센트 충전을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아마도 목적지까지 충전 없이 갔을 수도 있겠지만 운전 습관과 에어컨 사용 등에 따라 실주행거리는 짧아지게 됩니다. 현지 도착해서 즉시 충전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휴게소도 들리면서 여유 있는 충전을 추천드립니다. 휴게소에서 식사하는 동안 약 삼십 분 정도 충전하면 기다리지 않아 너무 좋습니다. 통영 가는 중 한 번, 통영 도착해서 한 번, 다음날 올라오며 한 번 등 총 세 번의 충전을 하였습니다. 왕복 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을 하며 백오십팔 점 삼칠 킬로와트시를 충전하고 백사십사 분이라는 전기 충전 시간이 소요되었고 사만 삼천칠백삼십삼 원의 요금이 들었습니다. 집 도착하니 십 퍼센트 배터리가 남았습니다. 앞으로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가능한 전기차가 출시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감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